경기 침체나 금융위기 상황에서 정부나 중앙은행이 대규모 재정 투입이나 초저금리 같은 비상조치를 시행한 뒤 경제가 회복되면 이러한 정책을 언제 어떤 방식으로 정상화할지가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이처럼 위기 대응을 위한 정책에서 점진적으로 벗어나는 전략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출구 전략. 신용도가 낮은 사람들에게 제공되던 고위험 주택담보대출이 있습니다. 금리 상승 시 부실 위험이 커졌고 대규모로 부실화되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었는데요. 이 고위험 주택담보대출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Subprime mortgage.
이것은 라틴어로 민중에서 유래한 말로 원래는 엘리트 중심 정치에 맞서 대중의 권익과 참여를 강조하는 사상을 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현실성 없는 정책이나 감정 자극으로 인기를 얻으려는 정치 행태를 비판하는 의미로 주로 쓰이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포퓰리즘. 19세기 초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기계 도입으로 일자리를 잃을 것을 우려한 노동자들이 방직기 등 기계를 파괴하며 저항한 사회운동이 있었습니다. 기술 발전 그 자체보다 생존을 위협받는 노동 현실에 대한 반발에서 비롯된 움직임인데요. 이 역사적 운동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러다이트 운동. 문학사에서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으로 불리는 작품들은 무엇일까요? 햄릿, 오셀로, 리어왕, 맥베스. 1997년에 채택된 국제환경협약으로 선진국을 중심으로 법적 구속력이 있는 온실가스 감축 의무를 처음 부과했으며 온실가스 배출량을 하나의 상품처럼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배출권 거래 제도를 도입한 합의가 있습니다. 이후 국제기후 정책의 기준점이 된 이 협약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교토 의정서. 하나의 개체가 수컷과 암컷의 생식기관을 동시에 지닌 상태를 가리키는 생물학적 용어가 있습니다. 지렁이나 달팽이처럼 한 개체 안에서 양쪽 성의 기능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경우를 설명할 때 사용되는데요. 이 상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웅동체. 개인이나 단체가 부당한 행동이나 정책에 항의하기 위해 특정 기업, 국가, 상품과의 거래나 이용을 집단적으로 거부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19세기 아일랜드에서 한 지주의 부당한 처우에 맞서 사람들이 사회적 접촉을 끊은 사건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이러한 항해 방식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보이콧. 전쟁이나 무력 충돌이 벌어지는 현장에 직접 동행해 전투 상황과 군인의 생활, 전쟁의 실상을 취재, 보도하는 기자를 가리키는 말이 있습니다. 군과 함께 이동하며 전쟁 기록을 남긴다는 특징 때문에 일반 기자와 구분되는데요. 이 기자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종군 기자.
War correspondent.
일제강점기라는 격동의 시대에 활동하며 한국 문학사에서 가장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작품 세계를 구축한 작가입니다. 본명은 김해경으로 기존 문학의 형식을 과감히 깨는 작품들을 선보였고 날개와 오감도를 통해 지금까지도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작가는 누구일까요? 이상. 꽃이 분비하는 달콤한 액체로 주로 당분으로 이루어져 꿀을 만드는 원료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올림포스의 신들이 마시는 신성한 음료로 여겨져 불로장생과 신성함의 상징으로 등장하며 인간이 이를 마시면 신의 영역에 가까워진다고 전해지는 이 물질은 무엇일까요? 넥타르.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로 적의 항공기와 탄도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해 설계된 방어 체계입니다. 다층 방공망의 핵심 전력 중 하나로 평가되며 한국형 패트리엇으로도 불리는 이 미사일 시스템은 무엇일까요? 천궁. 미국을 대표하는 영화 감독으로 범죄와 인간의 욕망, 신념을 깊이 있게 다루는 작품들로 유명합니다. 택시 드라이버, 좋은 친구들, 더 울프 오브 월 스트리트 등 수많은 명작을 연출했으며 강렬한 연출과 음악 활용으로 독보적인 영화 세계를 구축한 이 감독은 누구일까요?
마틴 스콜세지. 여러 투자자나 세력이 사전에 서로 거래 조건을 합의한 뒤 실제 경쟁 거래인 것처럼 가장하여 매매를 진행하는 불공정 거래 행위입니다. 주가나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조작해 시장 질서를 훼손하며 자본시장법상 엄격히 금지되고 처벌 대상이 되는 이 행위는 무엇일까요? 통정매매.
Matched orders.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의 총리로 재임하며 나치 독일에 맞서 강경한 리더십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뛰어난 연설과 결단력으로 국민의 사기를 끌어올렸고 전쟁 후에는 회고록으로 노벨 문학상까지 수상하기도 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윈스턴 처칠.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특정 자산과 가치를 연동하거나 공급 조절 알고리즘을 통해 가격 안정성을 목표로 설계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미국 달러나 국채 같은 법정화폐 또는 실물 자산을 담보로 삼아 비교적 안정적인 가격을 유지하는 것이 특징이며 결제와 송금, 디파이 서비스 등에서 활용되는 이 암호화폐는 무엇일까요? 스테이블 코인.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운영을 규제하기 위해 추진된 법안으로 발행사는 코인 가치에 대해 1대1로 달러 현금이나 단기 미국 국채 등 안전자산을 준비금으로 보유해야 하며 정기적인 공시와 감사를 통해 투명성을 확보하도록 요구합니다. 이 법안은 무엇일까요? 지니어스 법.
Genius Act.
일본을 대표하는 현대소설가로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넘나드는 독특한 문체와 상징적인 세계관으로 전 세계 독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숲, 해변의 카프카, 1Q83 등으로 유명하며 음악과 고독, 인간 내면을 깊이 있게 그려내는 이 작가는 누구일까요? 무라카미 하루키. 중세말 유럽에서 시작되어 인간의 이성과 개성을 중시하는 사상이 확산되며 예술과 과학, 철학이 크게 발전한 문화운동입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문화를 재발견하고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같은 거장들이 활약한 이 역사적 흐름은 무엇일까요?
르네상스. 글이나 발언의 내용이 문제가 되어 처벌이나 탄압을 받는 일을 뜻하는 말로 특히 권력이나 체제를 비판한 표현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언론과 표현의 자유가 제한되던 시대에 자주 등장했던 이 사건은 무엇일까요? 필화. 인공지능이 인간처럼 사고하고 대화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 제안된 실험으로 인간 심판이 대화를 통해 상대가 사람인지 기계인지 구분하지 못하면 기계가 지능을 가졌다고 보는 기준입니다. 컴퓨터 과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앨런 튜링이 제시한 이 사고 실험은 무엇일까요? 튜링 테스트. 외모가 뛰어난 사람에게 사회적, 경제적 혜택을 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차별하는 사회적 인식이나 태도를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취업, 인간관계, 미디어 등 다양한 영역에서 작용하며 외모를 능력이나 가치와 동일시하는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이 개념은 무엇일까요? 외모 지상주의.
Lookism.
특정 기준을 충족해 신뢰할 수 있다고 판단된 대상만을 미리 지정해 허용하는 목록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보안 분야에서는 접근이나 실행을 허가하는 대상의 명단을 뜻하고 외교나 통상 분야에서는 우호국이나 우대 대상 국가를 가리킬 때도 사용되는 이 개념은 무엇일까요? 화이트리스트. 이 단어는 1976년 영국의 진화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가 이기적 유전자에서 처음 제시한 개념입니다. 그리스어로 모방을 뜻하는 미메시스와 유전자를 합쳐 만든 말로 원래는 사람들 사이에서 복제되고 변이되며 전파되는 문화적 전달의 단위를 의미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인터넷과 SNS를 통해 유행어, 짤방, 패러디 영상처럼 빠르게 퍼지는 창작물이나 작품 요소 등을 가리키는 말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밈. 정규군과 정면으로 맞서기보다는 소규모 병력이 기습과 매복, 기동전을 반복하며 적을 소모시키는 전투 방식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스페인어로 작은 전쟁이라는 뜻에서 유래했으며 약자가 강자에 맞서 싸울 때 사용된 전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마케팅이나 정치, 사회운동 분야에서 예고 없이 짧고 강렬하게 진행되는 방식이나 행동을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도 쓰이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게릴라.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관직에서 물러나 들판으로 내려간다는 뜻입니다. 과거에는 벼슬하던 사람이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을 의미했지만 현대에는 대통령 같은 국가원수나 고위공직자가 임기를 마치기 전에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을 가리키는 말로 쓰입니다. 탄핵과 달리 스스로 물러난다는 점이 특징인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하야. 점과 선의 조합으로 문자를 표현하는 통신 방식으로 전신과 무선 통신이 발달하던 시기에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알파벳과 숫자를 각각 고유한 신호 패턴으로 나타내며 긴급 구조 신호인 SOS로도 잘 알려진 이 부호 체계는 무엇일까요? 모스 부호. 여름철 고위도 지역에서 태양이 자정이 지나도 지평선 아래로 완전히 내려가지 않아 밤에도 어둠이 거의 사라지는 자연현상입니다. 북유럽이나 알래스카 등지에서 관측되며 문학과 예술에서는 몽환적 분위기의 상징으로 자주 등장하는 이 현상은 무엇일까요? 백야.
Midnight sun, white night.
고조선 건국 이념으로 전해지는 사상으로 단군 신화에 등장하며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넘어 공동체와 인류 전체의 조화를 중시하는 가치관으로 오늘날에도 한국 사회의 기본 정신으로 자주 언급되는 이 개념은 무엇일까요? 홍익인간. 경쟁이나 대결 구도에서 객관적인 전력이나 조건이 불리해 승산이 낮다고 평가되는 약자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스포츠 경기에서는 하위팀이나 약체 선수를 뜻하고 사회 전반에서는 불리한 환경 속에서도 도전하거나 반전을 기대하게 만드는 존재로 비유적으로 사용되기도 하는 이 표현은 무엇일까요? 언더독. 퀴즈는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